네, 안녕하세요. 까까모리입니다. 자, 오늘은 삼 점 십이 강탈리그 관련 추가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구월 이일에 공개된 강탈리그 정보에 의하면 대체 퀄리티젬과 유니크 복제품, 그리고 신규 베이스 아이템 등이 생긴다고 했었죠. 자, 그것과 관련한 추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출처는 poe 공식 사이트, 해외, 그리고 레딧입니다. 자, 지금 어떤 스타터를 해야 하나, 내가 하려는 스타터 변경점은 없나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현재 구월 팔일까지 나온 추가 정보를 취합해서 알려드리고 추후에 추가 정보가 나오면 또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정보들이 나왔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체 퀄리티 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대체 퀄리티는 gem 한 개당 최대 세 가지 종류가 존재하니 그 점을 꼭 감안해주세요. 자, 먼저 연속 타격 보조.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보조 대상 스킬로 주는 근접 물리 피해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공격 속도 일 퍼센트 감속 및 반복마다 효과 범위 일 점 오 퍼센트 증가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천대대전사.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토템 피해 일 퍼센트 증가해서 토템이 주는 상태 이상 피해 이 퍼센트 증가. 자, 그리고 엄습하는 서리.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효과 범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냉각지역 이동속도 이 퍼센트 증가. 자, 다음은 칼날 소용돌이입니다. 자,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효과 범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피해 영 점 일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 자, 그 다음 투사체 속도 증가 보조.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보조 대상의 공격 및 시전 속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투사체가 삼 퍼센트의 확률로 마지막 대상에게서 플레이어에게 돌아옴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지옥불 맹타인데, 어, 지옥불 강타에서 이제 맹타로 이름이 변경됐고요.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효과 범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명중시 폭발이 일 퍼센트의 확률로 충전되지 않은 디버프 적용이 붙은 대체 퀄리티 gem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충격 폭발. 자, 일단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적 감전 지속시간 이 퍼센트 증가해서 고리가 이 퍼센트의 확률로 감전 유발, 그리고 오 퍼센트 증폭된 피해를 준 것처럼 고리가 감전 유발로 변경된 옵션이 하나 나왔고, 자, 다음은 약탈입니다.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공격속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물리피해 오 퍼센트를 무작위 원소 피해로 전환 옵션이 새로 등장했고요. 자, 그리고 기존 징벌이란 옵션에서 이제 역습으로 이름이 변경될 이 스킬젬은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효과 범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명중시 일 초 동안 이 퍼센트의 확률로 적에게 쇠잔 유발이라는 옵션이 붙었습니다. 자, 여기서 명중시 일 초는 고정이고요. 걸릴 확률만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을 했고, 쇠잔 옵션은 명중한 적에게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감폭, 데미지 십 퍼센트 감폭의 디버프예요. 쇠잔이 디버프이긴 하나 걸릴 확률이 최대 사십 퍼센트인데 향상 보조 및 퀄리티 증가를 도모하면 디버프 확률을 높여서 밀리 빌드에서 꽤나 쓸모 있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은 독성 운반자고요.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효과 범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감염 상태일 경우 이동속도 영 점 오 퍼센트씩 증가로 변경됐고, 파편세뇌의 경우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투사체 속도 일 퍼센트 증가해서 연세가 영 점 일씩 증가해요. 이십 퀄리티까지 가면은 최대 이 회로 추정이 되는데, 이것은 향상 보조를 달았을 때 뭐 삼 회까지 가는지 그거는 어, 다음 시즌 돼서 오픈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역학 투사체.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투사체 속도 일 퍼센트 증가해서 시전 속도 증가 및 감소가 해당 값의 오 퍼센트만큼 공격 속도에도 적용이에요. 공속에 적용이 되면 또 재미있는 것들이 발생을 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순수의 전령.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소환수 이동속도 일 퍼센트 증가해서 명중시 소환수가 영 점 오 퍼센트의 확률로 도발 옵션으로 변경이 된 대체 퀄리티가 등장했습니다. 자, 그리고 환영방패 투척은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투사체 속도 이 퍼센트 증가해서 해당 방패 에너지 쉴드 백당 치명타 피해 배율 일 퍼센트씩 증가로 변경이 됐어요. 자, 그리고 해골 소환. 기존 퀄리티 일 퍼센트당 소환수가 주는 피해 일 퍼센트 증가해서 해골전사 대신 해골 궁수를 소환할 확률 오 퍼센트 증가로 변경된 대체 퀄리티가 등장했습니다. 자, 네크분들 웃고 계신가요? 음. 자, 대체 퀄리티 gem은 현재까지는 요정도 공개가 됐고요. 다음은 유니크 복제품 레플리카템 정보입니다. 자, 레플리카템은 약 백여 가지가 있고요. 유니크 아이템 한 개당 하나의 레플리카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자, 먼저 악몽이라는 아이템을 보시면, 자, 기존에 장착된 gem의 일 레벨 사무치는 한기 보조 효과, 그리고 체온 저하 보조, 일 레벨 얼음 쐐기 보조, 일 레벨 냉기 관통 보조, 일 레벨 연간 보조, 그리고 십 레벨 냉기 피해 추가 보조 효과가 적용되었던 것들이 이제 조금 변경이 돼서 일 레벨 원소 관통 보조, 십 레벨 번제 보조, 일 레벨 벌어지는 상처 보조, 십 레벨 얼음 쐐기 보조, 요거는 일 레벨에서 십 레벨로 변경이 됐고요. 일 레벨 연간 보조, 요건 그대로예요. 그리고 십 레벨 자극 보조까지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악몽의 경우는 상점에 판매를 하면 박혀있던 보조gem을 줬거든요. 과연 원소관통 보조gem을 줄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투코하마의 요새입니다. 자, 토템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 소환 가능한 토템 최대치 플러스 일, 소환된 토템 하나당 방어도 플러스 삼백, 생명력 최대치, 혈마법, 필사적 신념.
요렇게 있었는데 토템 관련 옵션이 낙인 피해 옵션으로 바뀌어가지고, 자, 낙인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낙인 한 개 추가 시전 가능, 낙인 하나당 치명타율 이십 퍼센트 증가 옵션이, 어, 붙었어요. 자, 이거는 마치 카레맛 똥에서 똥맛 카레로 바뀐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게 또 기대가 됩니다. 자, 무광의 연막. 기존 옵션이 심연홈 한 개가 붙고 장착된 젬의 이십 레벨 원소 관통 보조 효과 적용, 그리고 장착된 스킬 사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이십 레벨 그림자 형상 발동, 어, 회피 및 에너지 보호막 증가, 최대 생명력 마나 증가, 자신에게 영향을 주는 심연 jewel 하나당 최대 생명력 및 마나 일 퍼센트씩 증가 옵션이었는데, 레플리카템은요, 심연홈 여섯 개 빵! 다른 옵션 따위 니들 꼴리는 대로 맞춰라 하고 지지지가 던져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강탈리그에서 무광의 연막은 장착된 젬 이십 레벨 원소 관통 보조에서 이십오 레벨 원소 관통 보조로 버프를 먹었고요. 거기에 심연의 홈이 붙는 건 아닙니다. 그거는 레플리카 템이 아닌 게 이제 버프를 먹은 거고, 레플리카 템은 오로지 심연의 홈 여섯 개만 붙어요. 자, 지뢰 빌드나 뭐 소환수 빌드가 또 심연 jewel 오지는 거 여섯 개 써가지고 또 뭐 난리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옵니다. 자, 다음은 새로 나온 점술 카드들입니다. 자, 먼저 훼손된 미덕이라는 점술 카드가 새로 등장했고요. 어, 최대 아홉 장이 필요하고 육 레벨 각성한 보조젬과 퀄리티 이십삼 퍼센트의 더블 컬러 각성젬 옵션을 주는 그런 점술 카드고요. 자, 그 다음은 만이라는 카드입니다. 자, 다섯 장이 필요하고요. 희망의 실타래 더블 컬러 옵션 부여예요. 어, 희망의 실타래의 경우 뭐 이제 역저항 빌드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jewel인데, 여기서 더블 컬러가 붙으면 또 난리가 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는 Unrequited Love라고 짝사랑이라는 그런 카드인데, 너무 짝사랑을 한 나머지 미로 조각 열아홉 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총 열여섯 장이 필요합니다. 자, 점수 카드는 이 정도 공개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새로운 베이스 아이템이 등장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Oscillating Scepter가 새로 등장했습니다. 고정 옵션이 무려 원소 과부하예요. 이제 원소 과부하를 scepter 하나만 들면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그래도 몰트는 관뚜껑을 열지 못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또 들긴 하는데, 이 고정 옵션으로 인해서 이제 스킬 포인트를 굉장히 절약을 할 수 있고, 이 scepter build, scepter를 사용하는 그런 스킬 gem들이 또 새롭게 많이 선보여질 것 같아요.
자, 팔월 구일까지 공개된 정보를 취합해서 보여드렸는데 대체 퀄리티젬은 아직 쓸만한 것보다는 쓸만하지 못한 것들이 더 많은 느낌이고, 레플리카 템과 신규 베이스 아이템은 앞으로 무엇이 더 공개될지 너무 기대되네요. 자, 빨리 스킬젬의 버프와 너프 정보도 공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